여기 보시고 기쁜 날이니까 스마일 한번 부탁드릴게요. 여기 한번 봐주세요. 자, 그대로 화이팅 한번 할게요. 하나, 둘. 자, 그대로 화이팅. 하나, 둘. 네.
또 끝날 때까지도 두산 베어스를 위해서 제가, 제가 뭐 또 뭘 할 수 있을지 어, 또 계속 생각을 할 거고, 또 우리 팬들이 노력 응원해 주시는 만큼 거기에 또 걸맞는 또 성적이 있을 수 있도록 어, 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저희 두산 베어스가 매 시즌 우승을, 우승에 도전하는, 항상 도전할 수 있는 또 그런 시즌을 만들도록 어, 계속 계속 노력할 거고, 또, 또 많이 응원해 주시면 또 그에 또 보답하는 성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뭐 야구 인생이 끝나도 뭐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음, 또 저를 응원해 주시고 저희 두산 베어스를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라도 누가 되지 않게 모든 인생에 있어서 <laughs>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려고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